8번이 사실 똑같은 문제죠. 위에 있던 문제와 똑같은 문제니까 제가 포인트만 잡고요. 나머지 부가적인 설명은 선생님들이 좀 해주시든지 학생들이 좀 풀어서 앞에 있는 문제를 통해서 자기 걸로 한번 만들어 보시기 바랍니다. 자, 무슨 얘기냐면 fx가 2차식이 있어요. 여기 잘 봐. x제곱 플러스 1 있고 여기 qx 나머지 1차식 플러스 x 마이너스 여기까지 됐고, 또 그 다음에 또 fx를 두 번째 식입니다. 여기서 x 플러스 1 여기 첫 번째 식, 두 번째 식 1에 hx라고 하면 나머지가 4 될 것이고, 다시 세 번째 fx를 x제곱 플러스 1에 x 플러스 1로 나눠서 q-x다. 나머지 몇 차다? 2차죠. Ax의 제곱 플러스 bx 플러스 c. 아까 선생님이 얘기했듯이 우리는 누구를? 그렇죠. 여기 2차식. 여기 2차식을 한 번 더 이 녀석으로 나누는 거죠. 그러면 여기 a가 될 것이며 몫이 x제곱 플러스 1 이렇게 될 겁니다. 좀 어렵죠? 그러고 나서 나머지는 몇 차 돼야 된다? 플러스 x 마이너스 1 1차식이 돼야 된다. 요 녀석이랑 요 녀석이랑 두 개가 같아야 된다. 이 말이죠. 그럼 이제 준식 자체가 뭐였으니까, 그제? 예, 준식 자체가 q-x를 없애주는 방향으로 양변에다가 마이너스 1을 대입해야 됩니다. 그러므로 x에다가 마이너스 1을 대입하시면 f-1이 4가 된다. 이 말이죠. 그래서 f-1은 이게 0이 될 것이고, 여기는 마이너스 1 대입해봤자 2 되니까 얼마 됩니까? 2a 플러스 마이너스 2 이꼴 4가 되겠죠. 그러므로 a는 3이다. 이렇게 정리되겠죠. 그럼 이제 요 녀석이 rx니까, 우리는 rx 뭐 나머지는 이 말이죠. 3에 x제곱 플러스 1 요래 될 것이고 플러스 x 마이너스 1이다. 예쁘게 정리하겠습니다. 3x의 제곱 플러스 4x 틀렸다. 또 틀렸어. 또 틀렸어. 왜 이래? x죠? 네, 좋습니다. 플러스 x 플러스 2다. 이렇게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. 뭐라고요? 3x의 제곱 플러스 x 플러스 2다. 이 말이죠. 몇 번입니까? 예, 4번이 답이 되겠네요. 오케이, 좋아요. 8번 보겠습니다.